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시원해?
아, 안녕하세요.
응.
회장님 오셨다.
어?
안녕하세요.
<laughs> 몇 살이야?
첨벙, 첨벙. 이십 개월이.
이십 개월. 음.
첨벙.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안녕하세요.
<laughs> 맨발의 사나이네.
<laughs> 네, 저희 거의 매일 와요.
매일 와요.
네.
아,
저희 아토피가 되게 심했는데, 근데 지금 좀 남긴 했는데 많이 나아졌어요.
아, 아, 아토피가.
네네네. 우리 애기 폐렴도 거의 이틀 만에 퇴원, 조기 퇴원하고 폐렴 걸리긴 했었는데,
어, 아, 폐렴도. 그래, 애기 데리고 매일 오시네.
거의, 예,
아, 아토피가, 애들이 아토피, 알, 그, 이게, 많이 있잖아요.
많이, 요즘은 진짜 많이 있대요. 거의 육십 퍼센트인가?
많이 있고.
하여튼 되게 많다고.
음,
그래서 애기도 되게 심해서 막 병원도 계속 다니고 했는데, 근데 그래서 그게 계기가 돼서 엄마가 이제 어싱이라는 걸 아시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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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그래서 같이 가자 해서 그때 계기가 돼서 왔는데, 애기가 그래서 많이 좋아졌어요.
예, 예. 아, 폐렴도 바로 퇴원했고.
어. 폐렴도 심했는데 정말 금방 퇴원했어요.
어,
네, 같이 같이 입원했던 애가 있었는데 걔는 더 심해져서 더 오래 입원하고 얘는 그냥 조기 퇴원해 버렸어요.
아, 이, 음, 어, 이십 개월 됐는데.
네네네.
아, 이 좋은 정보인데, 이거는. <laughs> 이유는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죠?
<laughs> 네네네, 맞아요.
예, 감사합니다. 예, 자주 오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예.